자, 우리 이번 일월 십육일 월요일 제일 원 칠 회차 오엑스 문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지방자치단체가 유료로 일 년 이상 공공용에 사용하는 재산에 대하여는 바로 재산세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나왔죠, 여러분? 자, 여러분 이때 이렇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일 년 이상 공용 또는 공공용에 사용하는 재산일 때 여러분 비과세냐 과세냐는 것은 반드시 유료냐 무료냐 반드시 확인해야 되죠, 여러분. 그래서 무료일 때만, 무료일 때만 비과세가 되는 것이고, 그렇죠, 여러분. 그 다음에 유료일 때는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 과세가 되는 거죠, 여러분. 과세. 근데 부과하지 아니한다고 했으니까 맞아서 틀려서 틀렸죠, 여러분. 부과한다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일 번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부과하지 않으려면 요게 유료가 아니라 뭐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무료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네. 이 번 토지나 주택이 아닌 건축물이죠. 토지 또는 주택이 아닌 건축물에 대한 과세 표준을 물어봤죠, 여러분. 그럼 우리 이때는 건축물 시가 표준액에다가 백분의 칠십의 공정시장 가격비를 곱하여 산정한다. 맞는 말인가요, 여러분? 맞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 부동산에 대한 재산세 과세 표준은 항상 여러분 뭐죠? 시가 표준액 곱하기 뭐죠, 여러분? 공정시장 가격비를 곱하는 거죠. 이때의 토지와 건물일 때의 공정시장 가격비를 몇 프로죠, 여러분? 칠십 퍼센트죠. 예, 그래서 이것도 이 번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삼 번 별장이나 그다음에 분리과세 대상 토지나 고급 오락장, 분리과세 대상인 고급 오락장용 토지. 그럼 이거 몇 프로짜리를 말하죠? 사 퍼센트짜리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예. 그럼 별장도 몇 프로짜리, 여러분? 사 퍼센트짜리죠, 여러분. 예. 또 고급 오락장용 건축물 역시 이것도 몇 프로짜리죠, 여러분? 사 퍼센트짜리죠, 여러분. 그 다음에 분리과세 대상인 골프장용 토지, 이것도 바로 뭐죠, 여러분? 바로 회원제 골프장용 골오니까 사 퍼센트짜리죠. 그럼 이 네 가지는 다 무슨 재산? 사치성 재산이죠. 따라서 얘들은 몇 프로? 사 퍼센트 이 고율로 과세한다. 예, 맞는 말이죠. 다 무슨 재산이니까? 사치성 재산에 공하는 거니까 사 퍼센트 과세한다는 걸 여러분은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자, 사 번부터인가요? 예. 자, 사 번. 시장 군수는 재해 등의 발생으로 세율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표준세율의 백분의 오십의 범위에서 가감할 수 있다. 이때 가감한 세율은 오 년간 적용한다라고 나왔네요, 여러분. 예. 자, 그럼 이때 여러분 요거는 뭐죠? 세율 조정이 불가피하다 인정될 때에 바로 탄력세를 적용하는 거죠. 예. 그래서 재산세의 탄력세는 여러분 아무 때나 적용한 것이 아니라 재해 등의 발생이라든지 또는 재산세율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인정되는 사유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때는 표준세율 몇 프로 범위 안에서 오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뭐 할 수 있죠? 여러분 가감 조정할 수 있는 거죠. 이때 그 가감은 오 년간이 아니라 해당 사유가 발생한 해당 연도에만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자, 오 번 주택에 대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다르다. 주택 건물은 갑이 소유하고 있고요, 여러분. 주택 부속토지는 을이 소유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택은 몇 개인데 하나인데 사람이 두 명 이상 구분 소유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거 구분 소유죠. 그래도 주택분 재산세는 몇 개 나와야 되는 거죠? 하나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해당 주택의 토지와 건물 가액을 각각 구분한, 여기가 틀렸죠? 구분안이 아니라 뭐죠, 여러분? 합산안이죠, 여러분. 합산안. 과표에다가 주택의 세율을 적용해서 산출세액이 하나 나오는 거죠. 그래서 주택분 재산세는 몇 개 나와야 되냐면 하나. 하나 나온 거를 요거를 건축물과 시가표준, 건축물과 토지의 뭘로 시가 표준의 비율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여러분. 예, 그래서 결국은 오 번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각각 구분안이 아니라 반드시 합산한 과표 하나에다가 해당 세율 하나 적용해서 산출세액이 하나 나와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사람은 몇 명이지만 두 명이지만 주택분 재산상 절대 건물과 토지가 안 나눠진다라는 걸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 주택에 대한 재산세에서 해당 연도 부가세액이 이십만 초과한다. 요거는 바로 뭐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예, 이거 일시부과에 부과할 수 있는 거 논하지 마라 그 얘기죠. 이십만 초과니까 이거는 칠월달에 일시부과 징수할 수 없다 그 얘기죠. 이때 어땠거나 주택이란 납기는 여러분 그죠? 예. 세액의 이분의 일은 칠월 하반월 그죠 여러분? 나머지 이분의 일은 언제 여러분? 구월 하반월에 내는 거, 내는 거죠 여러분? 예, 맞는 말이죠. 물론 이때 주택분 재산세가 이십만 원 이하가 되면 이때는 칠월 달에 일시부과 징수할 수 있는데 그거 시비 걸지 마라 그래서 여러분 초과로 못을 박아놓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갈까요? 자, 칠 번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가, 자, 여기부터 이제 종합부동산세는 여러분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는 경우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계산할 때 연령에 따른 세액 공제와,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자 중에서 육십 세 이상일 때 연령별 세액 공제, 오 년 이상 보유했을 때의 보유에 따른 세액 공제를 예, 몇 프로 범위 내에서 여러분? 예, 우리 팔십 퍼센트 범위에서 중복해서 적용받을 수 있나요? 예, 맞는 말이죠, 여러분. 요거 이천이십삼 년으로 고칠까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로 고칩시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으로 좀 고쳐주시고요. 예, 그래서 뭐 큰 의미는 없지만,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그래서 여러분 여기 큰 건 여기죠. 중복공제는 받을 수 있는데 몇 프로 범위 안에서 여러분 삼십 퍼센트 범위, 아니 팔십 퍼센트 범위에서 중복공제 받을 수 있는 거죠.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몇 프로다 여러분? 팔십 퍼센트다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팔 번 종합부동산세 과세기는 예, 바로 예, 칠월이다. 에이, 설마 이거 예, 유월 일일이죠. 예, 틀린 말이죠. 그래서 재산세, 종합부동산세는 다 언제죠, 여러분? 과세기는 유월 일일이죠. 자, 구 번 관할 세무서장이 종합부동산세를 부과징수하는 경우 납세 고지서에 주택과 토지로 구분한 과세표준과 세액을 기재하여 납부기간 개시 이 오 일 전까지 우리 발부된다. 이거 맞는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아직 여기까지 징수 들어가지 않았지만 종부세 부과징수 역시 정부 부과과세니까 고지서가 날아가는 거죠, 여러분. 이때 여러분 국세는 여러분 납부고지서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납부고지서. 납부고지서에 이렇게 오 일 전까지, 납부기간 개시 오 일 전까지는 보내줘라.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십 번이죠. 관할 세무서장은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 납부세액이 사백만 원인 경우 우리 최대 이백오십만 원의 세액을 납부기간의 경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분납하게 할 수 있다. 이건 바로 종합부동산세 분납이죠. 자, 종합부동산세 분납은 재산세 분납과 똑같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백만 원 이하인 사백만 원일 때 어떻게 내면 되죠, 여러분? 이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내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이백오십만 원을 분납기간에 낸다고 그랬으니까 맞아서 틀려서 여러분 틀렸죠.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분납기간은 몇 개월이죠, 여러분? 육 개월이죠. 재산세는 몇 개월인데 여러분? 이 개월. 요것 좀 구분해서 정리해 두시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 번은 틀렸다. 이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백오십만 원을 이 개월, 육 개월 후에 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 우리 매일 정리 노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